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저희 병원에는 제대로 진단을 받기 위해 치아를 살리기 위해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 이런 환자분들 중에서 과도한 치료 때문에 오히려 그게 안 좋은 영향을 미쳐서 결국에는 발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아, 이 치아는 이렇게밖에 치료를 할 수가 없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동료 치과 의사들을 비난하거나 그럴 생각은 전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선생님들이 모두 다 하나같이 잘못 치료하고 싶으신 선생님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했는데 그 결과가 나쁠 뿐이에요. 모든 의료진들은 환자에게 정말 최선을 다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열심히 노력을 해도 신이 아니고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가 일어날 수가 있고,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최선의 진료이지만 최신의 트렌드와 최신의 지식을 아직은 스터디하지 못해서 업데이트가 안 돼서 아직 옛날 방식으로 치료하는 선생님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저는 안타까운 부분이기는 해요. 어찌 됐든 과도한 치료가 조금 안 좋은 결과를 유발해서 결국 발치로 갈 수밖에 없던 케이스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치료한 다음에 보통 이제 치아 윗부분이 많이 없을 때 치아 기둥을 세우죠. 근데 치아 기둥에 대한 오해들이 굉장히 많죠. 제가 이 치아 뿌리 강화를 위해서 포스트를 해야 된다, 이 논리는 잘못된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포스트는 어디까지나 상부에 있는 치관 부위의 치질량이 없을 때 그 부위를 조금 더 도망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목적이 더 크다. 그 포스트로 인해서 절대 뿌리가 강화되지 않는다라고 다른 영상에 이미 올려드렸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환자분이 오셨는데 한 칠 년 전에 치료를 받으셨대요. 근데 왼쪽 아래 어금니에서 염증 냄새가 너무너무 많이 난대요, 요새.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고름 염증이 있는데 환자분은 냄새가 많이 나요. 근데 이제 냄새가 많이 나는 건 왜 그러냐면 이 부분에 상당히 많이 이미 진행이 돼서 뼈가 많이 녹은 거예요. 잇몸만 딱 누르면 고름이 질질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염증 냄새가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보고 씨티를 찍었어요. 혹시 모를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를 보려고. 근데 씨티를 찍어 봤는데 바로 발치 진단을 내렸어요. 왜 그럴까요? 지금 여기 뒤쪽 부리에 커다란 기둥이 박혀 있는데 이걸 치아 바깥쪽으로 뚫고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뚫고 나간 그걸로 인해서 이 치아 부분이 완전히 부러진 상태여서 이쪽 부분이 이렇게 뼈가 녹아 있죠. 그러니까 포스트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 치아가 이렇게 뿌리가 있다고 하면, 신경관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 포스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신경관의 중심에다가 접착을 해줘서 기둥을 세워서 상부에 붙어있는 요게 도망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쪽 부분의 치질의 양이 부족해서 절반밖에 앞쪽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다 어떤 재료를 했을 때 도망가지 않기 위해서 이 기둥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포스트로 인해서 이 치아 뿌리가 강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트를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게 신경관 길을 따라서 조심스럽게 확장을 하고 이 바깥쪽의 치질의 양이 보존이 어느 정도 되면서 본인의 치아 부분이 충분하게 남아 있어야지만이 이 포스트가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포스트 기둥이 이 바깥쪽 여기를 뚫어버렸단 말이에요. 이 포스트 기둥이 요게 중심인데 요렇게 세워져 있죠. 그러니까 이 포스트가 너무 과도하게 심어진 거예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이 환자분의 뿌리는 굉장히 가는 편이에요. 뿌리가 얇으면 포스트도 얇아야 되겠죠. 뿌리가 얇은데 거기에다가 커다란 기둥을 하면 당연히 내 치아가 버텨낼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하셔야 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접근을 한 거예요. 당일에 염증 제거하고 임플란트 들어가고 임플란트 고정력이 너무 좋아서 이 차 수술까지 해버리고 뼈 이식을 한 거예요. 나중에 머리 부분을 여기다 만들어 줄 거니까 센터에 이렇게 잘 한 거고, 환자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원장님 그래도 하루에 완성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임플란트 수술한 직후고, 이게 한 달만 지나도 잇몸이 이렇게 깨끗하게 잇몸 치유가 된 거를 볼 수가 있고 임플란트 보철까지 완성을 해드린 케이스예요. 한 두 달 반, 세 달이면 충분히 이렇게 완성 깨끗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은 이 치아는 어쩔 수 없지만 최소한 다른 치아들은 발치하지 않게 저희가 계속 이제 관리를 하는 거고, 이 환자분 보세요. 뿌리가 굉장히 가는 뿌리예요. 이 가는 뿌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신경치료 난이도가 엄청 높고요. 기둥을 안 세울 수 있으면 안 세우는 게 맞아요, 여기. 근데 기둥을 세우더라도 굉장히 가는 기둥을 세워야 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거는 발치 임플란트를 했는데 오히려 여기에 기둥을 세움으로 인해서 여기 엉뚱한 데 구멍이 뚫려서 여기가 치아의 뿌리가 얇은 뿌리가 결국 부러지는, 그리고 세균 유출이 되는, 그것 때문에 뼈가 여기가 녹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발치로 가신 케이스를 꼬집어 봤고요. 발치 즉시 임플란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치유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아가 너무 상실이 돼가지고 뭐 절반밖에 썩어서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그 치아를 보통 이제 신경치료를 해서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이 없어진 부분을 뭔가 달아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기둥을 세우게 되거든요. 이 기둥의 재료가 금속이기도 하고 뭐 파이버 소재이기도 하고 그럴 수는 있는데, 어쨌든 이런 기둥이 뭐 유용한 치과 술식 중에 하나고 테크닉 중에 하나인 거는 맞아요. 근데 불필요한 기둥이 너무 많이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어떤 분은 크라운 대신에 이 위쪽 부분의 치아가 다 멀쩡한데 치아 부분이 위에서 신경치료를 했어요. 여기 구멍을 이렇게 파가지고 신경치료를 했는데 이 겉에 본인의 치아 부분이 다 멀쩡할 때는 여기에 레진만 잘 축성을 한 거랑 기둥을 세운 거랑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레진으로만 해도 충분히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포스트 기둥을 세움으로 인해서 치아가 강화가 된다고 그 주장을 하면서 포스트 기둥을 쓰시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절대 이 포스트를 세워준다 그래서 이 치아 이 부분이 강화가 될까요? 강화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포스트를 한다, 그 개념 자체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단지 이 윗부분의 치아가 별로 없을 때는 이 윗부분 치아에 메꿔놓은 게 어디로 달아나니까 그걸 탈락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포스트로 잡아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아 강화는 되지 않기 때문에 포스트 치아 기둥은 윗부분의 치아가 별로 없을 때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포스트를 세울 때 이 주변에 본인의 치아 부분이 어느 정도는 남아 있어야 된다. 제일 좋은 거는 이 본인의 치아를 뚫지 않고 신경관 내부에 조금 확장을 조심스럽게 해서 적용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포스트를 세우다가 이게 기둥을 갖다가 구멍을 뚫다가 이런 식으로 포스트를 세워버리면 여기가 구멍이 뚫리겠죠. 그러면 이 구멍 뚫린 대로 당연히 세균 유입이 된단 말이에요. 이쪽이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에서 세균 유입이 되다가 이 포스트가 더군다나 쇠기둥이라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치아가 파절이 되거나 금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과도한 포스트로 인해서 치아 치료가 실패하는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포스트 치아 기둥이 불필요한 순간에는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고, 이 기둥을 세울 때는 굉장히 신경치료할 때부터 센터링을 유지하면서 본인의 치아 부분을 온전히 남겨둔 상태에서 기둥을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치과일타 Dr.꼬집 좋아요, 구독 요청드리고요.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마이덴티비를 통해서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이덴티비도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